중동의 디저트에서 영감을 얻어 쫀득함을 더한 쿠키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구매 개수까지 제한해 판매할 정도인데요. 헌혈을 유도하기 위한 답례품으로까지 등장했습니다. 보도에 민수아 기자입니다.
겨울이면 한산한 헌혈의 집이 영하권의 강추위 속에서도 북적북적합니다. 대한적십자사 충북혈액원이 이틀 동안 특별한 기념품을 준비해섭니다. 최근 인기 있는 디저트인 두바이쫀득쿠키를 헌혈 답례품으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이 남성도 주말에 헌혈하려다 딸을 위해 날짜를 바꿨습니다.
아이들이 워낙 그 두바이 그 떡을 좋아해갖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좋고 먹는 것도 좋고 또 아이들한테 또 원하는 거니까 아이들이 그래갖고 부랴부랴 왔습니다.
두바이쫀득쿠키를 파는 청주의 한 디저트 매장 앞입니다. 아직 가게 문을 열지도 않았는데 칼바람 속에 건물을 빙 둘러가면서까지 대기줄을 섭니다. 어린 학생부터 어른까지 외투 모자를 뒤집어쓰고 손난로로 몸을 녹이면서 차례를 기다립니다.
궁금해서 좀 시간 난 김에 좀 아침 일찍 와봤습니다. 뭐 기다리는 게 막 지루하다기보다는 또 저도 먹고 또 이제 제 주변 사람들도 줄 거 생각하면은 이제 그러한 기대감으로 좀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달콤한 맛과 독특한 식감, 불황 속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만족을 얻는 작은 사치, 타인의 선택을 따라하면서 동질감을 얻는 소비 심리까지. 두쫀쿠 열풍의 배경엔 이런 경향들이 작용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나에게 정말 제일 좋은 거 하나를 골라서 사는 것이 어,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거든요. 꼭 여기 와서 나와 비슷한 이런 그 오픈런을 어, 하고 있네? 거기에서 이제 친밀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낯선 재료에 쉽게 구하기 어려운 희소성이 소비 욕구를 자극했다는 해석까지. 이색 디저트가 하나의 먹거리를 넘어 인증과 공감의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